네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BJ백마입니다. 네, 여러분들 제가 기다려주세요 하고선 뭐 맨날 안 찍고 그랬는데, 네, 오늘은 제가 찍었고요. 네, 그리고 이제 밖에 비가 아까 왔는데 지금은 좀 해가 뜨기 시작했고, 자전거는 왜 안에 들어왔냐면 저희가 이제 지하라서 자전거를 맨날 밖에 꺼내놔야 돼요. 근데 너 비가 와서 이게 비가 여기 휠이라는 게 있는데 이제 보이시려나 보이신데 이게 휠이에요. 휠이 적시면 이게 밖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가고, 네, 가져온 거고요. 네, 이제 픽스라는 자전거인데 전 곧 사게 되고요. 이건 이제 아빠께 되고, 이건 이제 제 동생 거 계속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생방송 라이브도 할 거고요. 그건 생방송은 토요일 날 밤새는 걸로 할 거고요. 그리고 게임 방송도 할 건데 오늘도 시간 있으면 게임 방송 이따 올릴 거고요. 만약에 시간이 안 되면 다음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하는 게임은 비록 스페셜처럼 스페셜 포스도 해야 되는데 그 용량 없어서 잘 아직 안 깔았고요. 좀비고, 그리고 에드킹콩은 뭐 돈 버는 앱인데, 네, 요즘 잘 안 해요. 네, 그리고 이거 있고, 그 다음에 또 뭐 있지? 네, 일단은 거기까지예요. 저도 잘 몰라갖고, 네, 그렇게 있거든요. 네, 제가 내일이 계약이어서 못 찍을 수 있어요. 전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. 제가 이름을 바꿔야 되는데 잘 아직 안 바뀌어졌어요. 네, 감사합니다. 네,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죄송합니다. 네, 구독 한 번만 눌러주세요. 바이바이.